네. 연습을 해도 해도 계속 이 노래는 이렇게 눈물이 나나 봐요. 하지만 여러분들 앞에서만큼은 이 노래를 부르면서 울고 싶진 않았는데 정말 오늘은 그만큼 뜻깊은 날인 것 같습니다. 다시 한번 끝까지 함께 해주신, 또 그리고 저를 응원해주신, 사랑해주신 여러분들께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고 싶고요. 저는 언제나 더 연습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여러분들께 멋진 음악은 아니더라도, 화려한 음악은 아니더라도 언제나 진솔한 음악을 들려드리기 위해 노력하겠습니다. 지금까지 노래하는 가수인 박혜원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